헤이 톰, 먼저 시작한다. 좋았어. 뭐가 있지? 만세, 초콜릿이야. 그런데 뭔가 이상해. 오, 더위 때문에 녹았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릇에 얼음과 차가운 물을 넣고 초콜릿 포장지에 구석을 자르고 녹은 초콜릿을 하트 모양으로 싸는 거야. 초콜릿이 굳었어. 봤어, 톰? 멋지다. 음, 정말 맛있네. 넌 뭘 기다리고 있어, 톰? 봐봐. 맞아. 오, 초콜릿 너무 좋다. 어서 이걸 꺼내야지. 먹어볼까? 오, 뭐야. 이걸 씹을 수가 없어. 이건 너무 얼었잖아. 난 그냥 이렇게 포기하지 않은데. 어떻게 해서든 이걸 먹을 거야. 자, 이 바보 같은 초콜릿. 에휴, 안 깨지네.
Okay.
그냥 핥아 먹어야겠어. 그래, 톰. 수지, 우리가 동시에 열어보자. 어, 난 얼린 라면이야. 난 뜨거운 거야. 어서 먹어봐야지. 젓가락을 가지고. 뭐야? 한꺼번에 다 들고 싶지 않았는데. 좋아, 맛을 봐보자. 오, 내 혀가 달라붙었어. 오, 수지, 네 혀가 정말 길어졌어. 휴, 풀려졌어. 하지만 혀가 너무 아파. 이걸 어떻게 먹지? 넌 왜 웃고 있는 거야? 어서 먹어. 좋아. 젓가락으로 라면을 조금 집어서 정말 맛있어 보인다. 오, 이건 조금 매운 것 같아. 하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아주 기분 좋게 매워.
Oh my god.
마지막 조각이야. 너무 좋아. 오, 내가 너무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오, 안 돼, 안 돼. 휴, 너무 매워서 나한테서 불이 나고 있어. 후, 다행히 다 끝났어. 잠깐만, 수지. 네 라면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네가 이걸 녹였어. 이제 나도 이걸 먹을 수가 있어. 음, 너무 맛있어. 더, 더 먹어야지. 천천히 먹어, 수지. 조금 더? 호호, 다 먹었네.
Okay.
좋아, 그래도 맛있어. 어, 이런, 이것도 나한테는 너무 매운 것 같아. 하하. 이제 내가 먼저 할게. 자, 뭐가 있는지 보자. 피자야. 어, 아주 뜨거워. 방금 구웠나 봐. 음, 정말 맛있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끝내주네. 그만 쳐다봐. 캔디, 넌 뭐가 있는지 봐봐.
What?
좋아. 나도 피자야. 그런데 냉동 피자네. 어떻게 하지? 깨물어 봐야지. 아야! 어, 안 돼. 이빨이 빠졌나 봐.
끔찍해. 톰, 나를 비웃지 마. 지금 이빨을 제자리에 끼워놓고 이 피자를 해결할 거야. 야, 야, 받아라. 그래, 이건 깨지지도 않아. 난 이걸 먹지 않을 거야. 잠깐만. 나에게 망치가 있어. 지금 혼날 줄 알아, 피자야. 여러 조각으로 나눠줬어. 한 조각을 막대에 끼워야지. 이제 이건 피자 아이스크림이야. 맛은 별로지. 하지만 먹을 수는 있어.
Okay.
한 조각 먹을래? 알았어. 자, 가위바위보 할까? 하나, 둘, 셋. 하하, 내가 이겼어. 그럼 내가 먼저 한다. 이게 뭐야?
Okay.
아, 내 손가락을 데었어. 이건 카라멜 같아. 이것이 이렇게 뜨거운데 어떻게 이걸 막대에 감지? 이걸 어떻게 먹어? 톰, 넌 뭐야? 추파춥스.
What?
좋아.
Okay.
오, 사탕이 내 혀에 붙은 것 같은데. 아, 도와줘. 이걸 떼어낼 수가 없어, 캔디. 도와줘. 어떻게 하지? 맞아. 전기포트에 뜨거운 물이 있어. 참아, 톰. 사탕이 떨어졌어. 하지만 혀를 데웠잖아. 자, 네 캐러멜을 먹어. 좋아. 알았어. 맞아. 막대는 왜 필요해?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빨대에 캐러멜을 묻히고 이걸 불어서 캐러멜 풍선을 만드는 거야. 됐어. 맛있어 보인다. 먹어봐야지. 그래, 이거 정말 맛있다. 먹어보고 싶어, 톰? 이제 내 차례 같아. 고마워. 뜨거운 너겟이야. 너무 좋아. 음, 이건 너무 맛있지? 날아간다. 냠. 정말 맛있어 보인다.
Oh my god.
이제 한 번에 두 개를 먹을 거야. 오, 그래. 정말 맛있어. 포장은 더 이상 필요 없지. 모두 책상에 쏟아놓고 이걸 한 줄로 놓는 거야. 서로서로 이어서 잘 세워놓았어. 이제 연속으로 너겟을 먹어야지. 넌 뭘 기다리고 있어, 캔디? 난 벌써 다 먹었어. 뭐야, 난 냉동 너겟이야? 아, 물론 먹어볼 거야.
Okay.
하지만 한 입도 먹을 수가 없어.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헤어 고데기를 이용해서 너겟을 데워야겠어. 자, 자, 이거야. 데워진 너겟은 그릇에 담고 이제 맛을 봐도 될 것 같아. 오, 아직 뜨거워. 음, 이런 너겟을 난 좋아하지. 멈출 수가 없어. 더, 좀 더. 그래, 이거야. 그렇지, 톰?
정말 맛있다. 톰, 눈을 감아.
Hmm.
누구에게 뭐가 있는지 내가 확인해 볼게. 아주 좋아. 난 뜨거운 카카오, 넌 차가운 거야. 꽝, 눈을 떠, 톰. 네가 먼저 먹어봐. 오, 카카오 너무 좋아. 오, 카카오가 내 코로 떨어졌어.
Hmm.
이게 왜 이렇지? 아! 뭐야, 이건 정말 얼었잖아. 음, 아이스크림 같아. 맛있는데? 난 마음에 들어. 누가 그렇게 카카오를 마셔? 하하, 잘 보고 배워. 벨트를 꽂고 이제 뜨거운 카카오를 즐기는 거야. 음, 너무 맛있다. 휴, 이건 정말 끝내줬어. 캔디, 너에게 콧수염이 생겼어. 괜찮아, 지금 해결할게. 맛있네.
Oh, man.
음. 잠깐, 내가 먼저 열어볼 거야.
Hmm.
오, 이건 와플이야. 지금 먹어보자. 음, 칼로 잘리지가 않네. 됐어. 뭐야? 어, 포크도 망가졌어. 오, 안 돼. 이걸 어떻게 먹지? 걱정하지 마. 나에게 뭐가 있는지 지금 열어볼게. 오, 그래. 초콜릿 시럽이 뿌려진 뜨거운 와플이야. 그래, 이거지. 안녕. 맛있는 와플 조각. 오, 그래. 정말 맛있네. 내 와플은 어떻게 하지? 이빨로 갈아지지도 않아. 손으로 뜯어지지도 않고. 이건 철로 만든 것 같아. 아니면 고무? 됐어, 와플. 넌 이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전기톱을 받아라. 그래, 이런 조각은 내가 먹을 수 있어.
Hmm.
먹어봐야지. 아야! 오, 안 돼. 이제는 한 번에 이빨이 두 개나 빠졌어. 톰, 나를 비웃지 마. 이제 난 와플도 이빨도 없어. 아무래도 난 드디어 끝나지 않은 초콜릿을 받은 것 같아. 우린 이제 이걸 영원히 먹을 수 있어. 근데 내 생각에는 거기에 이 시험관의 액체가 부족한 것 같아. 안 돼. 네가 다 망쳤어. 난 아무것도 망치지 않아. 어, 봐봐. 초콜릿이 뭔가 좀 이상해. 움직이고 있어.
어, 바로 이거야. 우린 초콜릿 폭발을 얻었어. 참, 네 얼굴이 이제 온통 초콜릿이야. 하하. 너도 마찬가지야. 이상하다. 내 아이폰도 갈색이 됐네. 꼭 초콜릿처럼. 세상에, 이거 진짜 초콜릿이 됐어. 게다가 맛있어. 정말? 말도 안 돼. 나도 좀 줘봐. 정말이네. 초콜릿이야. 대박. 세상에, 봐봐. 이거 진짜 금이잖아. 나도 그래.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일까? 음. 내 금괴에선 맛있는 냄새가 나. 그러니 내 생각에는. 그럼 한번 먹어봐. 맞아, 초콜릿이야. 그리고 금은 나한테 필요 없어. 그래? 혹시 내 것도 초콜릿이 아닐까? 확인해 봐야겠어. 그래서 어때? 초콜릿이야? 마음에 들어? 아니, 봐봐. 이가 깨졌어. 이제 어떻게 하지? 음. 이런 사고를 쳤네. 하지만 걱정 마. 나에게 계획이 있으니까. 아무도 모르지만 사실 나는 치과 의사거든. 입 벌려봐. 내가 다 고쳐줄게. 네 이빨은 이제 필요 없어. 나에게 훨씬 더 좋은 생각이 있어. 금괴 이리 줘봐. 와, 정말 고마워. 천만에 난 그래도 의사잖아. 이번에는 눈을 가리고 뚜껑을 열자. 그러면 더 재밌을 거야. 알렉스 녀석 순진하긴. 어, 안 돼. 난 매운 고추는 절대로 못 먹어. 하지만 알렉스는 신나게 먹을걸? <laughs> 그 애가 이 고추를 해결하도록 해야겠어. 알렉스 눈 떠. 나는 초콜릿 고추야. 어, 안 돼. 나는 보통 고추야. 아마 많이 매울 거야. 하지만 그건 네가 알아볼 일이고 나는 그동안 내 달콤한 고추를 먹어볼게. 내 고추는 완전히 초콜릿이야. 왠지 이제는 내가 내 고추를 먹어봐야 할 것 같네. 음? 이상하네. 하나도 안 매워. 봐봐, 안에는 초콜릿이야. 근데 내 거 안에가 초콜릿이면 네 거 안에는 뭐가 들었어, 바비?
No!
글쎄 뭐지? 아, 이건 매운 고추야. 살려줘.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모르겠네. 혹시 물이 도움이 될까? 아, 뜨거운 물이잖아. 더 나빠졌어. 그럼 좀 기다려. 바로 올게. 네가 왔다 갔다 하는 동안 나 혼자 해결할게. 그 분무기가 날 도왔어. 자, 널 위해 특별한 우유를 한 통에 가져왔어. 눈 감아. 안 돼. 난 네 우유 없이도 벌써 괜찮아졌다고. 와, 팝핏이다. 멋져. 누르면서 진정시킬 수 있어. 맞아, 나도 팝핏을 좋아해. 하지만 좀 이상하지 않아? 둘 다 팝핏이라는 게 하나는 분명히 초콜릿이어야 하는데. 하지만 내 거는 깨물 수도 없어. 봐봐, 여기 무슨 표시가 있네. 물음표야? 나도 그런 게 단추 중 하나에 있어. 눌러보자. 이건 또 다른 이야기지. 이제 우리는 고무 장난감뿐 아니라 초콜릿 콜라도 있다고.
안에 보면 초콜릿이 리터로 들었어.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은 분명 밀크 초콜릿일 거야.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지. 초콜릿과 팝잇을 합칠 좋은 생각이 있어. 팝잇은 초콜릿을 부어서 특별한 모양의 초콜릿바를 만들기에 이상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 그리고 그걸 만들기 위해 필요한 건 일반적인 전자레인지뿐이야. 자, 다 됐어. 이제 나는 멋지고 너무 맛있는 초콜릿 팝잇을 갖게 됐어. 좀 먹어보면 안 될까? 장난해? 너 없이도 잘 먹을 수 있거든. 너는 그냥 앉아서 부러워하기나 해. 욕심쟁이. 근데 나 왜 그렇게 오래 앉아있는 거지? 나도 콜라가 있잖아. 그것도 역시 팝잇에 부어서 뭔가 맛있는 걸 만들 수 있어. 중요한 건 팝잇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걸 잊지 않는 거야. 보통의 콜라로 뭘 만들 수 있겠어? 이제 알게 될 거야. 아, 아파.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봐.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난 그저 내 맛있는 코카콜라 사탕을 먹어보고 싶어서 서두른 것뿐이야. 정말 맛있겠다. 나도 좀 줘. 물론이지. 난 욕심쟁이가 아니니까. 게다가 이 사탕은 너무 끈적거려. 차라리 네 초콜릿을 먹었으면 좋았을걸. 좋아. 나 없이 넌 어쨌든 사탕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을 테니까. 내 도움이 분명히 필요하게 될걸. 내 생각에는 정말 재미있었어. 맞아. 음, 선인장이라니. 나랑 지금 장난해? 나도 선인장이야. 아마도 되게 따가울 거야. 아, 진짜야. 정말 따가워. 그래? 그러면 가시에 찔리지 않게 내 선인장도 확인해야 하는데. 맞아. 가시가 무슨 맛인지 먹어보면 되잖아. 너무 맛있다. 이건 가시가 아니라 아주 맛있는 과자야. 그리고 이런 게 여기 한두 개가 아니야. 잠깐, 마지막은 내 거야. 뭐야, 내 선인장이 가시 없이 남았네? 하지만 선인장도 맛있었으면 좋겠다. 정말 고급스러운 맛이야. 그래, 꼭 네 갈색 이빨처럼. 그만 떠들고 얼른 먹기나 해. 내 선인장은 진짜야. 그래서 먹는 게 쉽지 않겠어. 하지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가시가 먹는 걸 방해하지 않게 하려면 다 밀어버리면 되잖아. 조심히 좀 해. 쓰레기가 다 나한테 날아오잖아. 미안, 몰랐어. 이제 내 앞에는 매끈한 선인장이 남았어. 근데 만약 여기에 가장 맛있는 주스를 빼낼 수 있다면 굳이 왜 이걸 깨물어야 하겠어? 오, 이건 끔찍해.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줘. 다 먹어도 돼.
오, 이런. 나 지금 토할 것 같아. 내가 경고했잖아. 맛이 끔찍하다고. 내가 먹어본 최악의 주스야. 만세, 새 아이폰이다. 네 거가 진짜라면 내 건 초콜릿이란 얘기야. 음. 그래 맞아. 백 퍼센트 초콜릿으로 된 아이폰이야. 봐봐. 이건 세계 최초로 휘어지는 아이폰이야. 게다가 먹을 수 있는 거고 또 너무 맛있어. 네 초콜릿 아이폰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거든. 진짜 멋있는 건 내 눈앞에 맛있는 음식이 나타나도록 만드는 거야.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내 접시에 나오는 거지. 조금 주면 안 될까? 안 돼. 나 혼자 이 모든 사탕을 다 먹을 거야. 이런 바퀴벌레는 먹기 싫어. 알렉스 받아. 친구를 위해서라면 아깝지 않아. 정말 고마워. 아, 바퀴벌레 살려줘. 아, 역겨운 거. 이건 살아있는 징그러운 바퀴벌레잖아. 그리고 지금은 알렉스 머리 위에 있어. 뭐라고? 안 돼. 난 이게 날 먹도록 놔둘 수 없어. 저리 가. 후, 겨우 해결했네. 맞아. 그리고 난 그 상으로 아직 많은 여러 가지 간식들이 있어. 오. 바비, 봐봐. 이건 진짜 카메라야. 나 좀 찍어줄래? 멋진 내 사진을 갖고 싶어. 좋아. 정말 잘 나왔어, 알렉스.
Hmm.
이번엔 네가 나 좀 찍어줘. 나도 멋진 사진 갖고 싶다고. 좋아.
Oh, baby!
굉장히 재미있게 나왔어. 좀 더 정확히는 웃기게. 웃긴다고? 보여줘봐, 빨리.
What?
뭐야, 왜 이렇게 찍어놨어? 난 널 잘 찍어줬잖아. 오, 실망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 난 여기 초콜릿 카메라가 있어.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하네. 너 지금 봤어? 음. 이게 선글라스를 초콜릿으로 변하게 했어. 그냥 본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선글라스는 내가 먹을 거야. 아무래도 한 조각도 나에게 남기진 않겠지? 뭐 괜찮아. 그럼 내가 내 신발을 초콜릿으로 만들 테니까. 정말 멋진 생각이야. 최고야. 이제 내 낡은 운동화가 맛있는 초콜릿이 됐어. 이거 정말 멋져. 나 그거 조금만이라도 먹어보면 안 될까? 제발 부탁이야. 그럼 내 카메라 너 줄게. 안 돼. 그럼 내가 네 카메라를 훔칠 거야. 그러기만 해봐. 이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아무래도 말 많은 바비가 이젠 한마디도 못할 것 같아. 게다가 내가 먹어도 나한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정말 대단해. 그리고 정말 맛있어.